왜? 적성이 안 맞았어? 어, 진짜?
그냥 적성이 안 맞다기보다는
적성이 안 맞은 거야? 어, 응. 이거 몇 살 때 한 거야, 자율여고는?
고3 때 하고
응. 요구, 무의미하게 수강료 <laughs> 등록금 내고 그런 걸 수도 있지, 사실. 근데 그래도 근데 친구는 다 대학 졸업하고 이런 똑같이 다닌 거야.
막 매장에 12시간씩 있고 이러니까 너무 막 힘들어.
안 돼.
힘들었었어? 하루 종일 서 있어?
네, 거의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요.
그러면
엄청 먹거든요.
아니, 엄청 잘 먹는데요?
앉아 주면 더 먹어요.
아, 진짜요? 안 먹게 했는데.
그런 생각 단순하게 그렇게 하고.
네.
오늘은 저의 퇴사 파티를 하러 왔어요. <laughs> 현주가 케이크도 사왔네요. <laughs>
짱, 짱입니다.
어머, 고마워라. 현주야, 고마워.
아.
네 남자친구인 줄 알았냐? 아, 아, 거기도 살짝 나오고 아, 이거 우리 살짝 그 멤버잖아요.
하트? 아, 우리 맨날 그, 야.
크리스마스잖아. 해라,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이렇게 아니야?
해라, 이렇게. 해라, 해라.
이렇게다.
맞아, 이거.
어. 이멤버, 리멤버다.
아, 그러니까.
징하다, 징해. 짠도 안 해?
짠.
짠.
친구하고 힘들다. 아니, 나중에 다 추억이지. 나 죽으면 장례식장 때 영상 뿌려줄 거야?
어?
그 결혼식 때.
네 클럽 영상 뿌려줄 거야.
좋아, 좋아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존맛탱 반죽.
그래. 민진아, 맛있게 비벼줘. 속이 확 뚫려.
역시 술 없인 안 되나 봐.
안 되는 거야.
민진이 의식한다. <laughs>
민지 여기서 먹방 찍는 거야.
감사합니다. 저도. 아니야, 자연스럽게 보여주려고 얘들아. <laughs> 우리 원래 모습을.
나이뻐.
여러분, 음주운전 안 했습니다. 지은이는. 짠!
네, 이거 사진 예쁘겠다.
짠!
I wanna love.
콜라 둘.
콜라 짠! 왜 안 해, 짠?
짠, 짠.
그들에게 빅엿을 준 것에 대해 너무나 뿌듯하고요.
빅엿. <laughs>
응사를 함으로써 제 인생이 새롭게 시작된 것만 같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좋습니다.
아까 이제 클럽
보여주세요.
규칙을 만들어놔야겠어.
갔다가 현지 뭐 하는 거.
행복해 보인다. 행복해 보이시나요?
부럽다, 민진아, 정말.
모두들 응급사직하세요.
지유,
축하.
사직 축하.
축하합니다. 대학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진이 사직 축하합니다. 퇴사길만 걸어요.
버전 두 가지야.
버전 2.
버전 2. 자, 다 같이 봅시다.
시유 시작.
모두의 사직을 위해서.
퇴사길만 걸어. 우리 뭐지? 술집 하나 내자니까.
이름 뭘로 할 건데?
돔페리뇽.
좋아 좋아.
지금
아니야, 근데 우리 지금 5명 적금 모은 거 하면 5천 원 되지 않을까?
솔직히 말해.
5명?
솔직히 말해. 5천도 안 될 것 같아, 내 생각에.
나 1,000만 원 안 모았어.
나 1,000도 못 모았는데?
나도 나 1,000 못 모았는데?
아, 그래? 우린 언제 쉬어?
가성비 춤.
알바는 몇 명 쓸 거야?
우리? 아니, 내가 월요일 사장이잖아? 니네 셋이 알바. <laughs>
<laughs> 정말 참신하다.
화요일 주친 사장이잖아? 그럼 우리 또 셋이 알바.
주방도 하루씩 돌아가야 돼.
캐셔. 막장이다.
아.
야, 돈은 모이겠다 우리끼리. <laughs> 집은? 원룸? 다 같이?
집은 원룸. 집은 그래도 원룸.
아니면 가게 비켜내서 자자.
아, 솔직히 다 아니, 5명.
대신 원룸?
아니, 5명이 약간 트름.
약간 드룸은 뭐야?
원래, 야, 원래 없이 생활하는 거야, 처음은.
약간 트루마지 1.5룸이야.
약간 드룸.
누가 하면 주방에서 자야 돼.
아, 웃겨.